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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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토니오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토경마 끝났어요. 그리고 맞이한 일요 경마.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오늘 끝난 토경마 그리고 지난주 이틀 떨리지 않았어. 설레이지 않았어. 제가 떨리지 않고 설레이지 않았다면 제 마번을 받은 고객분들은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지난 삼 일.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다 핑계일 뿐이에요. 결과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하던 대로 했냐. 그게 중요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던 대로 하지 않았어. 왜냐? 떨리지 않았거든. 떨리지 않았다는 것은 결과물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해서 이십이 일 일요 경마 하던 대로 합니다. 장세가 잘하는 경마 어떤 결과가 나오던 그냥 하던 대로 고민할 장고 없이 드림컴츄 상상한 대로 이루어진다. 경마장 동생 장프로와 함께하는 유월 이십이일 일요 경마 지금부터 시작하죠. 둥두둥둥둥둥둥둥 두구두구둥둥둥둥. 경주 레벨 좀 볼게요. 자, 지난주와 이번 주의 가장 큰 차이가 분할이 적다. 근데 분할과 상관이 없어요. 지난주 일요일날 분할이 많았다고 해서 배당이 안 나왔습니까? 나왔죠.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제대로 못 잡았어요. 근데 이번 주는 다를 겁니다. 단순히 분할이 적다, 하위군이 많다, 여기에 마무리를 천육백, 천사백으로 마무리가 된다, 대상주가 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경주별로 재밌어요. 충분히 토요일 날도 재미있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아쉬웠어요. 누구의 핑계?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자, 부산까지 준비된 열일곱 개 경주. 시작부터 단거리부터 시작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일요 경마. 분할 경주 많다고 해서 배당 안 나오는 거 없어요. 하위군 많다고 해서 쉽게 끝나는 경마 없습니다. 일요경마의 특징, 열한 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는데 하위군이 많고 더구나 분할 경주가 있다. 근데 토요경마도 아시다시피 누가 상상할 수 있느냐 싸움이라는 거죠. 상상하는 경마 약속을 드리면서 이십이 일 일요경마 기대하셔도 좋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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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이것은 빅찬스 오경주. 제가 초이스한 경주는 오경주 천칠백이죠. 천칠백 미터 레이스 세게 붙습니다. 지난번에 보냈던 마필들이 이번 경주 인기마가 돼서 돌아왔어요. 야, 종합지를 보니까 에코포레가 삼연투 거두고 나서 이번 경주 인기마예요. 근데 지난번에 승문전에 보냈어요.
보냈는데 이번 경주 삼 연투를 바탕으로 인기마예요. 쉽지 않죠. 더구나 토경마 마지막까지 딱 보면 특징이 하나 있었죠. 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게 있었죠. 그게 오경주입니다. 이것은 픽찬스 오경주. 자, 토경마도 오경주 초이스가 됐지만 제 생각대로 되지 않았어요. 저는 누구의 이름 핑계 대고 싶지 않아요. 중요한 건 내가 모자랐다. 근데 이번 주 오경주는 기대하셔도 좋다. 이것은 픽찬스 오경주. 제가 선택한 전체 열일곱 개 중에 세게 가는 경주 오경주. 자신있게 붙겠습니다. 지난번에 아쉬움이 있었다고 해서, 지난번에 보냈다고 해서 그런 부분 싹 다 정리하고 배팅 한번 하죠. 이번 주에 오경주 강하게 한번 붙습니다. 기왕이면 이 전까지 뭔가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경주. 이번 주에 오경주 현장에서 마번으로 인사하죠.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거야 진짜?
중위권을 이끄는 말은 구 번 에서 오 번 원평광야가 칠산대교와 함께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거야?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거야? 기수 돋보기. 당연히 세영이 기승경주가 아니기 때문에 세영이 돋보기입니다. 토요일날 세 마필 기승에서 화면에 보지도 않았어요. 뭔가 꿈틀하지 않았어요. 설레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요일날 많이 탑니다. 그리고 전부 인기마들이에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기승마인 일 경주 일 번 기대하라부터 시작해보죠. 첫 번째 기대마는 일 경주 일 번 기대하라입니다. 아마 인기마일 거예요. 상대 마필들에 비해서 보여준 건 일천하죠. 근데 상대 마필들에 비해서 성장폭은 분명히 다릅니다. 지난번과 다른 일 번 기대하라. 연속 기승인데 이번엔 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무엇보다 상대마로 지목되는 마필들이 전부 다 바깥쪽에 있는 가운데 내측에 들어가 있는 기대하라. 마명은 조금 유치한데 직전 대비해서 조금 더 성장은 기대할 수 있는 마필 일 번 기대하라. 현장 한번 확인을 해야겠지만 쉽게 가지는 않을 것 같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일 경주 일 번 기대하라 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마필은 이 경주 칠 번 청룡기운입니다. 이거 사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체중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야, 이번에 칠 번마 청룡기운이 만약에 조교 때 보여준 모습이 실제 나오지 않았다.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그만큼 말이 거의 육군에서는 싸움이 될 만큼 정말 좋다 라고 할 정도로 마필 자체가 달라진 마필이 바로 칠 번 청룡기운.
이전에 이 마필 어떻게 뛰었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번에 어떻게 뛰느냐가 중요합니다. 생각해보면 칠 번 청룡기운 이 상태 가지고도 걸음 없다? 이거는 진짜 똥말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청룡기운을 보면서 가장 좋지 않나 라고 할 정도로 말이 좋은 마필 칠 번 청룡기운. 현장 문제 없다면 웬만하면 놓고 하는 마필. 그 마필이 바로 칠 번 청룡기운 될 수 있겠고요. 연속단 기승이에요. 오늘 전반부 마필을 좀 많이 탑니다. 삼 경주 십일 번 빌리언보이. 장단점이 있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육마신차 여유승 거두긴 했는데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 있죠. 지난번에 좀 쉽게 갔어요. 상대가 좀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장점은 물론 스피드죠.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단점이 있는 마필이에요. 크게 봤을 때 접어뛴다는 점. 또 하나 내측으로 기댄다는 점. 좀 더 빨라졌다? 그 정도인데 지난번 대비해서 상대는 조금 더 강해진 마필 이번 경주 십일 번 빌리언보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장단점이 분명히 있는 마필입니다. 질 때 쉽게 질 수 있어요. 놓고 하기는 진짜 부담스러운 마필 십일 번 빌리언보이가 될 수 있겠고요. 네 번째 기승 마필은 사 경주의 사 번 벌교라바. 문제 없어요. 네, 문제 없는데 지난번에 이 마필은 사실 좀 아쉽죠. 상대 생각해보면 조금 아쉬운 마필이 사 번 벌교라바. 그러니까 생각만큼 실전 걸음이 그렇게 만족스럽다라고 할 수 있는 마필이 아니에요. 더구나 마체중이 있기 때문에 부담 중량 물론 사십, 오십사 점 오 정도는 이겨낼 수 있을 만한, 그리고 그만큼을 이미 보여줬던 그때 경주, 이월 경주 확인이 됐지만 그때 상대와 또 지금이 또 다르거든요. 라고 봤을 때 사 번 벌교라바. 글쎄요. 놓고 하는 게 맞는데 글쎄요. 뭔가 좀 찜찜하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사 번 벌교라바. 웬만큼 마필이 진짜 짱짱하지, 현장에서 짱짱하지 않는 이상은 놓고 하는 건 조금 부담스럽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십사 점 오 킬로그램? 물론 위험한 애매한 부중이긴 한데 체중 봐서 골격 봤을 때는 글쎄 만족스러운 마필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사 번 벌교라바가 될 수 있겠고요. 다섯 번째 마필은 육경주입니다. 칠 번 토네르. 이거 스터닝머니와 두 번 뛰었어요. 근데 한 번은 그냥, 그냥 깨졌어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또 여유 있게 이겼고. 근데 두 번 다 레이스를 보면 한 번은 갇혀 뛰었고 한 번은 자기 전개를 탔어요. 그러니까 자기 전개를 타면 진짜 무서운 마필인데 자기 전개를 못하면 글쎄요. 남는 마필 바로 칠 번 토네르. 근데 이번에 기승기수가 문세영기수. 그리고 출전 마가 많지 않아요.
그랬을 때 과연 칠 번마 토네르가 갇혀 뛸 수 있느냐. 뛰지 않아요. 자기 전개 탈 겁니다. 자기 전개 타는 칠 번 토네르는 진짜 무서운 말이에요. 그것만 생각해보면 후자권에서는 유력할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칠 번 토네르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기승마는 칠 경주 오 번 관악산 타이거입니다. 근데 이 마필은 제가 출주하다가 말씀을 드리는데 앞에 가는 게 조금 낫기는 한데 글쎄요. 보여주는 게 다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 마필의 진짜 능력을 잘 모르겠어. 지난번에 용을 탔을 때 진짜 자신 있었거든. 근데 그 당시 레이스 용근이가 자기 전에 탔냐? 애매하거든. 그리고 이번에 문세영 기수가 기승했다. 마필은 여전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세영이가 과연 이 마필을 탔을 때 어떤 기승이 나올 것이냐. 현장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지난번에 너무 자신했는데 용건이가 그냥 섰기 때문에 조금 고민스럽다. 근데 재검 때 모습 보니까 또 문제는 없더라고. 결국 단거리에서 세영이가 오랜만에 기승한 오십이 조 마필 어떤 식의 기승이 나올 것이냐, 이것만 고민스러운데 마필은 약하지 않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조교 때도 문제가 없다. 이 말씀까지 드리고 정리하고, 일단 현장 확인 이후에 배팅 유무를 고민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고요. 마지막 기승 마필은 구경주 일 번 노프라블럼입니다. 아직 약점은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 레이스 이 번 오썸킨이 이게 박남성 마주의 마필이에요. 박남성 마주의 마필과 그 경주, 해당 경주 인기마 세영이 탔을 때 이거 조심해야 돼요. 더구나 일 번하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전개가 충돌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랬을 때 과연, 과연 노프라블럼이 진짜 센 말이냐, 이거 고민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 레이스 국산마 사 군 노프라블럼이 연속 승군전을 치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남은 상대하고는 다르거든. 그랬을 때 걸음을 나올 수 있느냐 한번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 해서 일 번 아무 생각 없이 이 마필을 놓고 하지 마시고 이 레이스 인기마 같이 팔리는 마필이 박남성 마제의 마필이다. 그리고 일 번 노프라블럼은 센 놈을 뛴 적이 없다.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고 배팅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그 외 관심권 기술의 포인트는 경주말 마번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잊지 마세요. 형님들 압박에 돈 나는 우물 돈 찍어내는 기계 없잖아. 없으면 열심히 하란 말이에요. 단돈 천장 한 장이라도 혹시나 하는 마권 그런 거 없어요.
경마에는 혹시나 하는 마권 그런 거 없습니다. 역시나 해도 안 맞는 게 경마예요. 해서 혹시나 하는 마권을 기대하기보다는 역시나 하는 마권의 조합을 배팅을 하는 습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적중을 위한 배팅하지 마세요. 환수 위한 배팅하세요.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현장에서 함께 하시는 형님 누님만큼은 질 땐 지더라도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라. 그래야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죠. 파이팅! <laughs>